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안녕하세요, 소리쌤입니다. 오늘은 이 앞머리, 잔머리 스타일링을 준비했는데요. 더듬이 머리, 애교머리, 잔머리 스타일링이라고 해서 요즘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고데기를 이용해서 생머리, 웨이브, 옆에만 내리는 거, 위에까지 내려서 웨이브 많이 마는 거 등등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제가 조금 조금씩 나눠서 정말 쉽게 준비했거든요. 지금부터 한번 해볼게요. 우선 머리를 대충 묶어볼게요. 요즘에 로우 번 스타일로 깔끔하게 많이 묶고 다녀가지고 아래로 대충 묶어줍니다. 실핀으로 뒤에 몇 개만 고정해가지고 여기가 딱 달라붙게끔 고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머리 영상 따로 찍은 거 있거든요. 그 링크 클릭해서 봐주세요. 우선 여기서 이제 밋밋해 보이는 이 머리에서 완전 생머리로 내려오는 더듬이 머리를 해볼 거예요. 앞머리 몇 가닥만 그냥 내려가지고 여기서부터 내려줘도 되고 아니면 중간에 옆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줘도 되고 여기 살짝 뒤로 넘겨주고 여기서부터 내려줘도 되는데 이마가 좁으신 분들은 여기를 좀 넓혀주고 여기 옆쪽에서 이렇게 빼주시는 게 좋고요. 이마가 좀 넓다 하시는 분들은 앞에서부터 이렇게 빼주셔도 돼요. 길이는 너무 길지 않게 한 입술 정도 되는 위치로 웨이브기 없이 펴줍니다. 이게 지나감으로 인해 여기가 좀 오히려 좁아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더듬이가 너무 길면 얼굴이 너무 길어 보여요. 그래서 이거나 이거보다 좀 짧아도 되고 그냥 스타일링 제품 좀 발라서 wet하게 연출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대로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여기 여백을 명확하게 나눠서 딱 한 가닥씩만 wet한 제품을 바르면 제가 이따 스타일링을 못하기 때문에 가벼운 스프레이로 살짝만 고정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한 가닥씩. 그래서 이렇게 더듬이, 생머리 그냥 깔끔하게 끝에만 살짝 C컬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중요한 게 볼륨이랑 웨이브가 살짝 들어간 더듬이를 해볼 건데요. 이 더듬이 스타일링을 할 때 볼륨을 어디다 두느냐, 웨이브를 어디다 두느냐의 느낌이 틀려요. 근데 여기다 볼륨을 너무 많이 띄우면 좀 과하게 뽕이 들어가서 좀 이렇게 올드하게 나올 수가 있고 웨이브를 너무 많이 주면은 조금 촌스러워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적당한 볼륨을 줘야 되고 여기에다 또 너무 볼륨 없이 쫙 붙여버리면 좀 이마 납작하신 분들은 플랫해 보여서 뿌리 부분만 살짝 좀 살려서 해주셔야 됩니다. 우선 뿌리 볼륨을 살릴 건데 요거 앞에 내려놓은 더듬이를 같이 잡고 뿌리 안쪽에만 살짝 넣었다 빼주세요. 안쪽에서 넣었다 빼주시는데 살짝 식혀주고 옆에서 봤을 때 이런 식으로 적당히 조금만 볼륨, 이게 너무 과하게 띄우면 과한 볼륨이 살려지거든요. 그룹부를 너무 여기 장시간 오래 말고 있으면 이렇게 뽕이 살려져서 과한 뿌리 볼륨이 살려질 거예요. 그래서 그룹부 하시는 분들도 적당히만 해주시고 옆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거기 때문에 열기가 있을 때 살짝 옆으로 이렇게 넘겨주시고 자, 여기서 이제 가운데 가르마로 할 때 양쪽 옆에 방향성을 고데기로 살짝만 잡아주고 볼륨 많이 안 띄울 거야 하시면 이 부분 지금 이 과정 생략하셔도 돼요. 근데 아까보다 조금 볼륨이 살았죠? 자, 여기서 이제 웨이브가 어떻게 들어가느냐, 물론 웨이브 없이 나 이 정도 느낌만 해도 괜찮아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부분에 이 광대를 조금 더 커버해서 쓸고 지나가서 여기를 이렇게 웨이브지게 감싸고 싶다 하시면 웨이브를 넣을 거예요. 근데 잘못된 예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웨이브를 넣을 때 여기 끝에 부분 있죠? 여기에만 이렇게 말아요. 물론 여기가 들어가 보이지만 밸런스가 안 맞아 보이고 얼굴형이 이뻐 보이지가 않아요. 여기가 좀 넙대대 보인다고 해야 될까요? 여기 부분에다가 웨이브를 주지 마시고 여기 부분에 웨이브를 쳐서 굴려줘야 되는데 끝 처리를 바깥으로 하지 말고 살짝 안쪽으로 해줘야 돼요. 바깥쪽으로 하면 어떤 느낌이 되냐? 조금 촌스러운? 제가 느끼기에는 약간 이렇게 얼굴형을 다 감싸서 얼굴형을 커버를 못 해주기 때문에 끝처리를 이렇게 아웃 컬로 하지 말고 끝처리를 안쪽으로 해줘야 됩니다. 다시 해볼게요. 열을 한번 매겼으니까 다시 뜸을 들여주고 살짝 펴주고 손 조심하시고요. 일단 끝처리 안쪽으로 넣어주시고 아까 바깥쪽으로 갔던 애들이거든요. 자, 근데 여기다 웨이브 주는 게 아니고 살짝 위쪽에다가 웨이브 주고 끝까지 열 주지 말고 식혀주면서 손가락으로 안쪽으로 되도록 이런 식으로 식혀주세요. 약간 인컬이랑 J컬이 좀 믹스된 느낌? 옆에서 봤을 때 살짝 뻗치는 느낌인데 앞에서 봤을 때는 뻗친 머리 없이 인컬 느낌으로 되도록 얼굴형을 감싸서 그대로 놓여지면 뻗친 머리 없이 이렇게 커버가 되게끔 반대편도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해서 앞에서 봤을 때 여기 볼을 감춰주고 옆에서 봤을 때 여백을 조금 잔머리로 감춰줬어요. 여기 하나 뭉쳐졌던 애들을 불규칙하게 한 두세 개로 나눠서 찢어주면 자연스럽고 이 모량도 조금 딱 똑같이 맞추려고 하지 말고 언밸런스하게 하셔도 돼요. 그리고 또 포인트가 앞에서 했던 머리에 모발이 많아요. 그럼 뒤로 넘겨도 되는데 넘겨서 굳이 요거를 핀을 안 꽂으셔도 되고 일부러 이렇게 뒤에 넘긴 머리는 삐치게 이 잔머리 질감을 살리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여기 질감, 여기 질감, 여기 질감 살려가지고 그 잔머리 엣지를 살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기도 비슷하게 맞추려면 내렸다가 살짝만 커브 주고 뒤로 넘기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뻗치게. 좀 지저분한 게 싫으시면 요거 넣으시면 돼요. 근데 어쨌든 여기에 더듬이 있고 여기 잔머리 있고 여기도 있고 이렇게. 여기서 또 하나 팁을 알려드리자면 팁이라기보다는 난 이렇게 좀 과하게 내리고 싶지 않고 좀 깔끔하게 하고 싶은데 한쪽만 내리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한쪽만 내리셔도 돼요. 뒤에 부분 머리 다 치워버리고 저는 이쪽을 좀 보통 가리고 싶거든요. 너무 많이 내리지 말고 그냥 이렇게 내려서 그냥 좀 시크하게, 여긴 깔끔하게. 이럴 때 뒤에 애교머리로 잔머리 질감 살려주셔도 되고 여기는 없애도 되고, 아니면 아까처럼 이렇게 내려가지고 가는데 양을 여긴 좀 많이, 여긴 좀 적게, 이런 식으로 좀 많이 적게 적게 해서 걸치거나 같이 내려놓거나 방법이 정해지진 않았어요. 다 원하시는 대로 하면 되는데 여기 뿌리 볼륨 잡는 거랑 웨이브 돌아가는 위치, 웨이브를 줄지 안 줄지 그거만 생각해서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는 제가 좀 자주 하는 스타일이긴 한데 M자 이마나 여기 옆쪽을 커버하고 싶으신 분들한테 좋을 것 같아요. 앞머리가 약간 있어 보이게 하는 효과도 있고 얼굴 좀 작아 보이는 그런 효과도 있는데 옆쪽 커버하고 싶으신 분들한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앞머리를 적당히 빼주시고요. 계속 스타일링을 해서 살짝 컬이 잡혀져 있어요. 반달고데기로, 제가 지금 계속 오늘 반달고데기를 쓰고 있는데 한쪽씩 할 거예요. 안쪽으로 말아서 다 돌리지 말고 그냥 넣었다가 빼세요. 이런 식으로 뿌리 볼륨을 잡았고요. 넣었다 빼고 반만. 자, 눈썹 정도 위치에서 안쪽으로 말아서 반바퀴만 넣어서 옆쪽으로 돌려서 빼주세요.
반대편 다시 뿌리 볼륨 살렸고요. 반바퀴만 넣어서 열을 주고 식히고 안쪽으로 말아서 바깥 방향으로 돌려가듯이 식혀줍니다. 살짝 방향성을 이렇게 바깥으로 줘도 돼요.
이렇게 되게끔 이렇게 해서 귀에 꽂으면 이런 식으로 여기는 살려주고 여기는 내려가고 귀 옆쪽 뒤쪽 연결해서 걸쳐주고, 여기가 죽지 않도록 여기 걸쳐줄 때 손가락으로 잡아서 받쳐주면서 여기 내려주면서 여기다 걸쳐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여기가 살짝 붙으면 이제 앞머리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여기가 지금 딱 죽으면 안 되거든요. 옆에서 봤을 때. 그래서 여기를 가운데 가르마로 갈라주는데 죽지 않게끔 이렇게 제품을 뿌려서 고정을 하거나 살짝 열이나 스프레이로 잡아주세요. 그래서 한쪽씩 손가락으로 잡아서 당겨서 앞쪽으로 당겨주고 이렇게 내려주면, 앞머리를 제가 안 자르거든요. 이마가 저는 더 넓고 싶어요. 그래서 앞머리를 안 자르는데 가끔 앞머리 내리고 싶을 때 이렇게 5대5 가르마를 한 다음에 붙여서 뿌리를 안쪽으로 굴려서 눈썹 옆에서 돌려가지고 그냥 그대로 귀 뒤에 꽂아주거든요. 여기 부분에 가볍게 스프레이로 고정해주고 그냥 째게 되면 머리 같이 이렇게 들려요. 이렇게 들려요. 들리지 않고 고정하고 손으로 잡아서 여기가 들리지 않도록 이렇게 눌러가면서 그냥 뭉툭한 앞머리가 아니고 시스루 앞머리처럼 보이기 위해서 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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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눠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구렛나루 포인트. 구렛나루가 제가 굉장히 길죠. 끝에 몇 미리만 빼가지고 이것도 그냥 C자로 쑥 세워줘요. 말지 말고 그냥 이렇게 굳이 동그랗게 말지 않아도 가볍게 뿌리 부분만 넣었다 빼도 귀엽게 반달로 이렇게 살거든요. 제품은 많이 뿌릴 거 없이 여기 뿌리 부분에만 가볍게 비벼서 이렇게 두세 가닥 정도 나눠줘도 돼요. 여기 두 가닥 했으니까 여기는 뭐 한 가닥으로 해도 되고 대충 꼭 맞추려고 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양만 조금 줄여서 조금 더 밑으로 처지게 해서 잔머리를 빼면 이제 뭐 웨딩머리나 신부님들 머리 업스타일 할 때 잔머리 스타일을 많이 요즘 하시는 거 보고 연출이 되거든요. 여기서 그냥 몇 가닥만, 요 가운데 있죠? 가운데 몇 가닥만 뒤로 보낼게요.
같고요. 여기도 별거 없죠. 여기만 띄워서 여백을 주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잔머리를 내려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여기 좀 시원하게 하고 가려주고, 조금 잔머리 질감을 명확하게 살리고 싶으신 분들은 wet gel이나 젤, wet 에센스, wet한 그런 질감 표현이 되는 제품을 써주셔도 좋아요. 저는 요거 자주 써요. 리제르 젤리 M. 그래서 아까처럼 많이 내리는 게 부담스럽다 하시면 머리 가운데 부분만 남겨서 사이드 안쪽만 드라이를 모리 교정을 안쪽으로 해서 뿌리를 틀어주고 사이드 옆쪽만 가려가지고 내려줍니다. 간단하죠? 그 다음에는 시스루 앞머리를 해볼 건데요. 여태까지 했던 앞머리, 잔머리 스타일링이랑 비슷해요. 근데 이제 컬감이 거의 없는 시스루 느낌이랑 컬감이랑 S컬을 살짝 준 그런 시스루를 해볼게요. 드라이 롤빗 준비해주시고요. 앞머리를 일정량 빼줍니다. 그래서 이 시스루 앞머리 할 때 너무 앞머리가 길면 조금 답답해 보이고 너무 많이 가려지기 때문에 약간 눈이랑 코 중간 정도 위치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도? 그냥 모아서 코보다 짧게 한 요 정도? 너무 너무 눈까지 오면은 말면은 여기까지 올라오니까 안 되고요. 너무너무 짧은 머리는 또 안 돼요. 그래서 코 정도 위치에서 조금만 이쪽으로 잘라줄게요. 아, 많이 잘랐네 또? 어쨌든 한 요 정도 위치에서 잘라주고 드라이 롤 큰 걸 준비해주세요. 저 요거가 지금 4호거든요. 4호로 볼륨만 살짝 C컬로 잡아줄 거예요. 롤빗 갖다 대고 아니면 그루프 그냥 말아놓고 있으셔도 돼요. 지금 아까 고데기를 댔기 때문에 여기 볼륨이 이미 살려져 있고 끝에가 휘어져서 고데기로 살짝만 앞으로 보내줍니다. 지금 이미 약간 wet한 제품을 살짝 아까 바르고 스프레이도 발렸기 때문에 가닥가닥 애들이 갈려져 있죠. 이렇게만 하셔도 되거든요. 여기에서 조금 더 얇게 애들을 쪼개가지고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집에 남아있는 스크류 브러쉬 여기에다가 젤이나 에센스 같은 거 묻혀가지고, 에센스 말고 젤 가닥가닥씩 이렇게 앞머리를 찢어서 발라주시면 돼요. 이게 없어도 손으로 해도 되거든요. 근데 조금 모발이 너무 두껍거나 더 정교하게 잘게 쪼개고 싶으신 분들은 손보다는 이게 좋아요. 잘게 쪼개고 싶으신 분들 이렇게 손으로 하면 이렇게 뭉댕이로 되는데 어쨌든 이게 미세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약간 앞머리에만 좀 비 맞은 느낌? 방향성을 살짝 줘도 되고 좀 이렇게 생머리로 떨어지니까 가운데만 살짝 모아가지고 옆으로 이렇게 퍼뜨려도 되고요. 그래서 꼭 대칭이 맞지 않아도 돼요. 한쪽으로 가는데 위치도 약간 이렇게 틀려도 되고 이대로 살짝 앞가리기 하셔야 돼요. 근데 앞가리 했다 빼면 머리가 망가지기 때문에 어쨌든 드라이를 살짝 볼륨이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 부분에 지금 볼륨이 살짝 살려졌다. 그냥 제품만 바른 거랑 또 느낌이 틀리죠? 요거보다 조금 더 길어도 되는데 어쨌든 많이 짧게는 안 잘려서 다행이긴 한데 눈 정도 위치되는 그런 앞머리로 연출해봤어요.
그래서 여기 더듬이 머리도 너무 아까 저 U자가 싫다 그러면 U자 느낌에서 귀 뒤로 살짝 보내줘요. 귀 뒤로 가진 않겠죠? 근데 공중에 얘네들이 붕 떠서 방향만 뒤로 가게 이런 식으로 살짝 넘어가게, 요렇게 보이시죠? 약간 귀 뒤로 넘어가게 이렇게 너무 U자로 말고 몇 가닥만 찢어서 뒤로 이렇게 보내도 괜찮다는 거. 그 다음에는 여기서 조금 더 S컬을 말아 넣어주는 건데 가운데를 갈라서 아까 넣었던 그 우리 앞머리 없앴던 방법 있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보내줬잖아요. 근데 그 간격을 좀 줄여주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뉘어져서 이렇게 S컬이 되도록 이렇게 방향성을 보내주는 거죠. 여기도 이렇게 꺾어주고 여기 가운데가 잘 안 갈라지시는 분들은 고데기를 이렇게 세워가지고 한번 해보세요. 지금 이미 제품을 발라놔서 가닥가닥 결감이 잡혀져 있거든요. 제품을 바르고 하셔도 돼요. 근데 보통은 이제 스타일링을 하고 제품을 발라서 픽서를 뿌리기 때문에 스타일링을 먼저 고데기나 모양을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조금 더 컬감 있게 말아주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요 앞머리 자른 거 요 길이보다 조금 더 짧은 애들을 찾아서 베이비 펌, 잔머리 펌 한 것 같은 느낌으로 연출을 해볼 건데요. 일단 다 넘기고 아까 썼던 스크류 브러쉬로 완전 잔머리 애들만 내려볼게요. 진짜 극소량만, 정말 소량만. 요것도 지금 많아요. 요거만 내려서 그냥 젤로 좀 굳혀줄 건데 조금 더 짧게 해도 되거든요. 저는 많이 말고 앞에 몇 가닥만 딱 여기 가운데 요만큼만 이렇게 해서 고데기를 해도 되는데 여기가 근데 고데기를 대면 너무 볼륨이 살려지잖아요. 그래서 고데기보다는 그냥 드라이기로 방향성을 줘서 누르거나 아니면 제품을 발라가지고 그냥 굳히는 게 나아요. 살짝 제품을 발라가지고 뿌리 부분 아예 돌려가지고 그래서 완전 짧은 이마 위로 올라가는 잔머리, 애교머리로 이런 식으로 연출해줘도 돼요. 뜨거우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굳이 여기를 막 왁스나 젤로 막 딱딱하게 굳혀서 누르지 않아도 결이 좀 살아있도록 이렇게 하셔도 돼요. 스프레이 살짝 뿌리는 게 좋고요. 살짝 눌러가지고 볼륨은 없어요. 이렇게 해서 스프레이 한번 뿌려주고 뜨거운 약한 바람으로 이렇게 눌러주면 이렇게 베이비 펌한 것 같이. 근데 나는 지금 여기가 너무 뜨는 게 싫고 고정이 잘 됐으면 좋겠다 하면은 이거 핀컬핀이거든요. 이런 집게로 좀 꽂아가지고 고정해주시는 게 좋고요. 아까 썼던 요거 로레알은 너무 고정력이 약해요. 그래서 고정력이 센 스프레이로 여기 뿌리 부분 있죠? 여기랑 여기에만 살짝 뿌려주세요. 이마에 묻어도 어쩔 수 없는데 이마 묻기 전에 앞가리기 하시고 좀 저는 앞가리기를 이미 안 해가지고 여기에만 살짝 이렇게 좀 스프레이 적셔주시고 위에서 아래로 뜨거운 약한 바람을 주고 식혀도 되고 그리고 꽂아놔도 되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딱 붙죠? 이렇게 딱 엣지 있는 스타일이 완성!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 되셨나요? 궁금하신 점 댓글 달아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